방금 진료한 사람의 어머니는 오늘 초진이에요. 근데 어머니가 감사한 게 아들 음식 만들기 어려운 거 열심히 해줬다, 그죠?
네. 네.
근데 하면서 나도 모르게 아들 식단을 따라 했네.
네.
그죠?
예.
그래서 아까 뭐 피부가 그렇게 좋아져 버렸어요?
피부가 보들보들하고요.
음.
뱃속도 편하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거의 낮에는 좀 약간 피곤해서 이렇게 낮잠을 잤거든요. 근데 낮잠을 안 자도 안 피곤하고 아, 몸이 왜 이렇게 내 몸이 가볍지?
음. 음. 음.
한 며칠 전부터 야 내가 요즘 이상해졌어. 막 그러니까 아들한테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음.
남편한테도 이상한 소리 한다고.
음.
남편은 모르는데 아들은 이해를 하는 거야. 내 말을.
아, 아들은 이해를 해. 어떻게 이해해, 아들은?
내가 피부가 되게 보들보들하고 안 피곤해.
음.
그러니까 웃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엄마 한번 가볼래? 엄마도 한번 가봐요.
음.
그럼.
음.
그래서 제가 아, 그럴까 말까 하다가 아, 그럼 한번 나도 가서 한번 해보자.
음.
내가 알고 있는 체질이 다를 수 있겠구나.
지금은 어머니 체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체질식은 안 했잖아, 어머니.
예. 아니, 발효 음식만 먹었어요.
발효 음식 위주로 한 거야. 발효 음식의 효과예요.
어.
그 요거트도 따라하고 반찬도 아까 막, 응?
예.
나물 반찬, 나무, 또 쭉 반찬 얘기해봐요.
황태 국. 그냥 거의 다 삭힌 거 저기예요.
아, 어허.
발효된 거예요.
채소 종류도 뭐 쭉 나열을 해보세요.
채소 종류도. 이게 나물 종류를 안 먹고 옛날에 나물을 많이 먹었는데 나물을 안 먹고 다 삭히고 발효된 거.
음, 음. 어떻게 해? 어떤 거?
양파도 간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발효하고요.
양파. 삭히고. 예.
그다음에 그 산나물 같은 거 그것도 발효한 거.
음. 산나물 발효는 어떻게 시켰어요, 어머니?
그것도 식초하고 뭐 이제 설탕, 간장 이렇게 넣어가지고 요즘에 인터넷 보면은 많이 나오잖아요.
얼마 동안 발효가 잘 될까?
이게 아니 해준 게 있어요. 누가 해준 게 이게 고모가 준 게 있는데 그게 딱 얘한테 맞는 음식이네.
아, 음,
그래가지고 주게 됐고 근데 아스파라거스 같은 것도 맞는다 해가지고 또 사다가 그렇게 또 해가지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해서 먹이고 예.
음, 발효를 했다 이거죠?
다 그런 식으로 해서 주로 먹었던 것 같아요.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100%는 아니었지만 제가 청국장을 거의 일주일이면은 세네 번 정도 먹나 봐요.
음, 음, 어우,
그다음에 된장국 먹고 그다음에 황태국 먹고 황태를 우려서 머리하고 껍데기 우린 물로 된장국이든지 저기 청국장이든지 다 그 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달라진 게 이렇게 쟤보다 내 달라진 거에 놀래가지고.
음, 오, 음, 어유 너무 잘했는데? 달라져요, 달라져. 그게 발효 음식은 쉽게 생각하면 해독 음식이다 생각하면 돼요.
예.
어머니가 공해에 찌들고 화학약품에 찌들은 게 해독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북어가 해독이 좋다고 하는데 진짜 좋은가 보다. 내 몸이 왜 이렇게 가볍지?
진짜 좋아요. 북어가 아니고 황태예요?
황태요.
음, 음.
황태 머리.
너무너무 잘하셨네. 너무너무 잘해서 아들도 무지하게 좋아졌고, 그 다음에 엄마는 아들 따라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좋아져 버렸네.
예. 네.
그래서 사실 엄마는 안 찍어도 되는데 오늘 초진인데 <laughs> 동영상 만들어 보는 거야. 이 동영상 보고 후배들이 배우고 또 여기 올 환자들도 음식을 철저히 하면 이렇게 몸이 바뀐다 이거 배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많은 예. 예.
어이구, 어머니 훌륭하다.
아, 감사합니다.
아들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더니만 아들이 살아났잖아. 얼마나 고생해. 아들 때문에 어머니 좀 여기 오기 전에 아들 걱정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걱정 엄청 많이 했죠.
병이. 응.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인데 저러고 있어서 얼마나 진짜 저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내려놨다 막 속 확 끓었다 막 그다음에 이거 다 내려놓자 막 이러고 그게 계속 반복했죠.
응. 응.
근데
내려놓을 수 있나요? 아들이 아픈데.
그러니까 몸이 첫째지. 그래 몸이 좋아지면 할 거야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 뭐. 그리고 그 아픈 거는 아까 아들이 정확하게 얘기하잖아. 코가 아프고 막 문제 있는데 비염약을 먹어서 안 된다는 걸 아들이 알잖아요.
예. 예.
쟤는 한의사 시키지 그래요.
그러니까 그랬어요.
응?
다 나 하늘에서 시키고 제가 전국시킨 많이 가고.
아니 저걸 어떻게 몸을 관찰하냐고. 저런 사람 난 처음 봐요. 비염을 치료해서 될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대잖아 아까.
네.
여기에 문제예요. 여기에. 본인이 그걸 아는 게 신기하잖아.
아,
코 아프다고 병원 가면 다 비염약 주지 의사가 뭐 주겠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안 들어요.
근데 어떻게 아이고 하나님의 은총인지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이렇게
안 들어, 안 들어. 어머니가 기도를 많이 하셨다면서.
기도는 많이 했지만 그게 또 제 아이가 여기를 택해서 온 것도
그거 다 기도를 해서 <laughs> 응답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좋게.
네, 감사합니다.
좋게 생각하세요. 실제로 기도하면 기도의 효과가 있기도 하잖아요.
네.
실제로 그래요. 그러니까 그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나쁜 거 가르치지는 않잖아. 다 좋게 가르치지.
그죠. 좋은 말씀을 하시죠.
좋아요. 그런 건 다 좋고 어머니는 아들 덕에 어머니도 같이 건강해지니까 나도 좋잖아.
예.
좋아지는 게 이제 피부가 좋아졌고 속이 편하고 방귀가 막 나오던 것도 덜하고 방귀 냄새가 줄고, 그거는 전에는 나쁜 음식 먹으면 여기서 부패가 일어나.
예. 덜 나고 냄새가 예. 예.
지금은 좋은 음식이 들어가면 해독이 되고 발효가 일어나서 그런 거예요.
아.
장이 가장 민감해요. 장에 미생물이 가장 많이 살아요.
예.
응?
예.
그 미생물이 좋은 미생물로 자꾸 바뀌어야지 내 몸이 건강해진다.
예.
이게 오늘의 동영상의 핵심이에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잘해서 아들도 좋아지고 본인도 좋아지고.
아유, <laughs> 제가 감사드리죠.